안녕하십니까. 베링거인겔하임 동물약품 사장 서승원입니다. 제가 2014년에 입사하였고요. 2016년 초에 메리월과 통합 이후 그때부터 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돈플래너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른 분들한테 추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동물약품 업계 1위입니다.
와우.
그 중에서도 또 이제 양돈 산업이 우리가 서코플렉스, 마이코플렉스, PRS 이런 제품들이 나오면서 양돈 산업 백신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백신뿐만 아니라 방역에 관한 토탈 솔루션 회사로서 기타 제품을 출시함으로써 우리 방역에 대한 하나의 책임을 있는 회사가 되고 해왔고요. 2000년부터 한국 양돈대상 그리고 전산농가 우수농가 시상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코로나 방역이 풀리면서 우리가 오프라인 활동을 굉장히 늘렸습니다. 최근에 고병원성 PRRS, 그다음에 마이코플라즈마 유행에 따라서 전문가 집단에 대한 활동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1년 전에 섞어서 쓸 수 있는 트위스트백을 출시하게 됐는데요. 이런 홍보를 늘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병원성 PRRS가 유행함에 따라서 우리가 이에 대한 웨비나를 해외 사례 등을 이용해서 웨비나를 개최했고요. 최근에 또 우리 사운드톡을 출시하여서 이에 대한 홍보도 늘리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질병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ASF, F 구지역 이런 것 외에도 최근에 고병원성 PRS가 유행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질병과의 싸움이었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환경의 규제가 강화됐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면 악취나 분뇨에 따라서 악취 저감시설, 그 다음에 8대 방역시설 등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약품 회사이기 때문에 주요 질병을 막는 데 기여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서코플렉스, 마이코플렉스, 그 다음에 PRS, 기타 관련된 질병을 근절을 시키는데 기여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우리가 농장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생산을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데 우리가 기여를 하고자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총체적 농장관리 IHM, Integrated Health Management 강화되는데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사운드톡이라든지 그 다음에 ICT 기반에 대한 프로그램을 좀 늘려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현재 저희가 돈플랜이라는 걸 제작해서 컨텐츠를 제작해 배포하고 있는데 현재 가입자가 약 1,500명 이상, 그 다음에 제작된 영상만 해도 250개 넘거든요. 이에 대한 홍보도 계속 늘리고자 합니다.
베링거 근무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2007년에 서코플렉스를 출시했습니다. 그때 질병이 아주 유행해가지고 돼지가 20, 30% 죽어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서코플렉스를 출시하면서 폐사율을 마리당 최소 5마리 이상 개선시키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2010년에 구제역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2013년에 재발하게 됐는데 아시겠지만 피해가 1조 원 이상이 됐었잖아요. 그 구제역 백신을 도입함으로써 피해를 500억 원대로 그게 급감시켰던 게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좀 안타까운 것은 민원 증가, 그 다음에 환경 규제가 강화되기 때문에 농가들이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게 좀 기억이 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 9년 넘어가는데요. 첫 번째로는 농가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30% 이상 줄어들었고, 그지만 돼지 마리수는 증가됐죠. 두 번째로는 생산성이 그때 당시에 MSI가 25도면 잘 될 거로 생각했는데 최근에는 MSI가 30도 넘어가는 경우도 좀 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보기에는 방역 수준이 굉장히 좋아졌다. 과거에 ASF라든지 FMD라든지 많이 유행하고 그에 따라서 피해가 커졌는데 방역 수준이 많이 강화됐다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입사할 때 소동물 사업을 확대시키라고 했는데 지금은 소동물 사업이 상당히 성장해서 우리의 중요한 축 중에 하나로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동물약품 업계에 우리의 1위를 유지하는 게 제일 큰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신제품도 출시하고 고객 관계를 강화함으로써 계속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을 유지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우수한 인재가 계속 찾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직원들이 더욱 행복하고 동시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가족의 건강과 화목이겠죠. 그래서 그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제가 동물약품업계 또 수의업계에 근무하기 때문에 이쪽에 계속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까지 제가 한국양돈대상, 그 다음에 전산우수농가 시상, 그 다음에 대한수의사상, 그 다음에 동물병원 협회 대상을 기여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그쪽에 지원하고자 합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제가 수의사로서 국내 경영학 박사 1호잖아요. 그래서 수의 전문 경영으로 인식되고 남고자 합니다. 올해는 보니까 사실 3고 현상으로 고금리, 고환율, 인플레이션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든 한 해로 기억됩니다. 더군다나 또 양돈 같은 경우는 질병도 유행하기 때문에 올해 농사 잘 마무리하시고 그다음에 내년에는 또 코로나 독감에도 건강하시고 돼지처럼 다복하고 풍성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시자면?
한마디로요. <laughs> 영상 후에는 딴 사람한테 잘 전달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케이. 네. 하겠습니다.
네.